중지 원한 문신이 있으면 코인 적중 시 추가 타격피. 중지 원한 문신. 턴 종료 시 소멸. 봉인된 검이 봉인 해제 상태가 돼. 이렇게. 아, 여기서 스토리가 나오네. 뭐야? 뭔가 스토리가 있나봐. 어? 검 하나 때문에 이를 저버린. 베스파에게 피격 시 효과 위험만큼 고정 피해를 얻. 열선 온. 계속 켜를 순 없다. 강반.
점 찍었네.
야, 잘 쏜다. 역시 전투력 최강자.
엎드리도록.
반격이 너무 아프다.
네가 말했던
와.
그래, 이 정도면 포장지 한번 벗겨야겠.
살상력을 줄여들고 있었다는 겐가. 경각에 달아났네.
열받았어.
방심하면 몰아칠
장부를 펼칠 필요도 없겠군.
도대체 다음엔 뭐 할지 알지?
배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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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불.
점 찍었네.
기회의 장날을 유예하겠소.
네 상대는 나야.
어, 뭐야. 에고 바뀌었네? 고감도?
작품을 만들다 죽을 수 있다니 그야말로 이상적.
예상한 일이야.
수감자가 상대하기 어려운 적입니다.
어버이와 달리 우리는
원호 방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록 지금은 이렇게 되돌아가지만 더 많은 피가 흐른 뒤에는.
통계볼까? 뭘로 했을까? 아, 조싸기로 썼네요. 실돈 쓰는 애는 한 명도 없네. 실돈이 그게 안 좋아가지고. 실돈 피가 너무 없어가지고. 오케이. 딱 알았어. 흑수 5를 써, 일단. 근데 중돈이 없어가지고. 의외로 중돈을 쓰네? 이거 왜 중돈이지? 애초에 파츠가 없어서 쓸 수가 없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거울 굴절 철도에서 이거 했던 분실물 보관소를 이때를 위해서 이것만큼은 까지 않으려 했는데. 군주 군루로 하고. 아, 중돈을 키워볼까? 중돈을 키우는 게 옳은 선택일까? 근데 뭐 특수 대사 같은 거 있나? 그것만 한번 볼까? 약간 중지라서 쓰는 느낌. 뭐 근데 특수 대사 같은 거 없으려나? 그냥 일단 없을 것 같긴 해. 아, 맞다. 와, 이걸 다 쓰는 날이 오다니. 중지라서 쓰는 느낌. 그냥 극딜을 할 수 있는 중돈으로.
내 명을 들은 십이수 결집이다.
본인의 경험에 따르면 월간
뭐 이리 어렵냐?
선배들은 이미 저들을 경험했으니 중요한 순간에 뒤를 맡겨도 되네.
자, 천천히 읽어봐. 확증시 스킬 피격 시 감소. 피격 당하면은 가오가 상하기 때문에 감소하겠죠. 60% 미만이면 원한을 최대값으로 얻음. 이거는 어차피 미만일 어차피 자연스럽게 되는 거니까 이거는 없어도 돼. 이거는 그냥 없어도 돼. 이거는. 아니구나. 2회 피격 시 원한을 얻음. 2회 피격을 시키면 안 되는데 그러면? 그렇다고 쳐맞을 수는 없잖아. 안 갚음 장부를. 적중된 스킬 수가 3개를 초과했다면. 칭찬받았다. 스킬 적중 시 파괴된 코인일 경우 얻지 않음. 2회 피격 시 원하는 얻음. 얘는 일단은 개피해야 돼. 그러면 칭찬받았다가 감소되니까 개피해야 돼. 아군을 타겟팅하고 호흡을 얻음. 공격 대상의 정신력 회복. 그 이상이면 피해량 50%. 원호 방어 일단 하나 해주고. 일단 그럼 개만만한 얘네부터. 중지식 강화 문신 1당 1회 재사용인데, 아.
짐승들의 재갈을 풀겠다.
이 나중에 try 할 때는, 그거에 대해 알아야겠어. 반격. 오케이, 잘한다.
하나 넘고 둘 넘고 꺾고 제철.
가만 안 둬!
친히 목을 떨궈주마.
역시 군루.
속 펀치!
그래, 얘네는, 저 아버지 때리고, 우리는 자식을 공략해야 되는 이제 그런 그림이 나오네.
여기는 제가 맡겠습니다.
공격이 적중할수록 저들의 피부에 새긴 자문은 빛나고 있네.
와, 서로 서로 이렇게, 다 치고받고 오고 있어. 아, 진짜 브금 존나 흑하네.
일기당천.
아, 이걸 노리네, 얘가.
국립.
얘네들도 서포터를 노리네. 뭐야. 뭐야, 이걸 왜 써?
생나리를 보좌할 절호의 기회!
아, <laughs> 미친. 아니, 진짜 멋대로 쓰네? 아, 레이고 대사도 다 달라져. 아, 멋대로 에고 쓰는 거 진짜.
가만 안 둬!
말로 받아라.
흑수 없죠. 흑수가 없죠. 하지만.
저 해충들을 도려내라.
아, 있네. 맞다. 말로 있지.
을 넘고 꺾고 제철.
오여.
오케이. 아, 미치겠다.
수비에,
하나, 둘, 확산! 이번에도 팀장님을 믿을게. 사랑으로!
아, 진짜 기믹 역대급이네. 이러니까, 그걸 건너뛰지.
히야! 아르카나 빛!
거울철 건너뛰지.
금차!
나 열받았어.
저자의 여식도 상서로운 기운이 뿜는군.
이 클리셰 다음엔 뭐 할지 알지?
감각을 곤두세우시게.
반격 버틸 수 있는 사람 누구냐? 말상? 오케이, 말상.
만만찮겠군! 본인이 하지!
후.
회수.
작살 회수.
이걸 또 직관하네!
친히 목을 떨궈주마.
딴, 딴, 딴.
고작 이 정도 탕루의 허덕이나 말로 받아내라.
붐.
저 행성들을 도려내라.
넘고 을 넘고 꺾고 제철.
오여.
와. 도망친다. 제자 먼저 조직이 계획.
네 상대는 나야. 나 상대해야 할걸? 공격이 적중할수록 저들의 피부에 새긴 자문이 빛나고 있네.
뭐야, 이건. 뭔가 쓴다. 중지 원한 문신이 있으면 추가 타격 피해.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다. 내 밑에 있나? 포장 하나 뜨는다. 봉인된 검이 봉인 해제 상태가 돼. 자, 일반 공격을 해야 될까? 아니면 하지 말아야 될까?
타격 질투 속성의 피해량. 총공 모드 마크. 일반 공격을 해야 되나 그냥? 그냥 하면 되겠지.
만만찮겠군. 우리 하지!
총공 모드니까 총공을 해야겠지.
친히 목을 떨궈주마.
정의 이름으로 요!
총공 모드. 와우.
그래, 이 정도면 포장지 한번 벗겨야겠군.
한꺼풀 벗겨내는 살상력을 줄여두고 있었다는 겐가.
이제 진짜 싸움이다 이제.
경각에 달아였네. 방심하면 몰아칠 터.
장부를 펼칠 필요도 없겠군.
되나? 이거는 강방. 이거는 그걸로 개피해야 되나? 저 어떻게 해야 되고? 아, 이거는 든든한 차원 찍기로. 차원 찍기로 하고 전부 다 이제 일반 공격을 해라. 리카르도 상대하던 것처럼 얘네들이 다 합쳐줄 테니까.
일기당천.
와, 씨, 286. 미친. 오감도.
기회의 찰나를 유예하겠어.
아, 이거 오감도 맞다. 이것도 마음대로 쓰는 거네.
원한이 상승했어.
하나 넘고 둘 넘고 꺾고 제쳐라.
네 상대는 나야.
야, 역시 차원 집게.
다음 세상으로 넘어가려면 자, 여기구나.
저들이 작살을 당해 주춤한 틈을 타 지금!
장부를 펼칠 필요도 없겠군.
주춤할 틈을 타서 매불인데? 우세. 우세를 믿고 우세를 믿고 일반 공격으로 다 조져.
만만찮겠군. 본인이 하지!
오호. 그래도 약지 새끼들보단 할만하다. 역시 특색이 있어서 그런가?
마침내 굴레 하나를 끊었소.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는 아씨가 그리던 홍원이 한 걸음 더 가까워진 것이요.
검지. 검지. 아, 근데 개 힘든데? 잠깐만.
그러니 언젠가 재회할 날 꼭 내게도 은자를 불어주시오.
다음 것까지 한번 볼까? 이제 3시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그것만을 바라고 온몸에 피를 묻혀가며 쉬.
내일 아침에 갈 길이 멀구만. 아씨. 약지만 해도 2시간 털려가지고. 아, 근데 검지? 재밌겠는데, 검지. 이제 궁금한 게 이제 저 검지 아비 전투랑 검지 아비밖에 없네 이제. 검지 아비가 안 나왔으니까. 아, 재밌다 근데. 아, 되게 재밌네. 일단은 엔케팔림이 다 털렸다는 점.